네, 고등수학 일 삼각함수 부분 일반각 부분 하고 있어요. 어, 다음 각을 삼백육십 엔 플러스 알파꼴로 나타낼 때 알파 가장 작은 걸 구하라. 뭐 그냥 이렇게만 나오면 알파가 뭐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데요. 알파의 범위를 영보다 크고 삼백육십 도보다 작다로 이제 음, 제한을 했죠. 그래서 이게 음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n도 음수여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삼백육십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삼백육십, 마이너스 백사십 이렇게 돼서 알파가 마이너스 백사십인데 그럼 안 맞죠? 그래서 n이 마이너스 일은 아니고, 그러면 삼백육십 곱하기 마이너스 이로 하면 마이너스 칠백이십이잖아요? 그럼 거기서 더하기 이백이십을 해야 마이너스 오백이 되죠? 알파가 영하고 삼백육십 사이 맞죠? 그러니까 일 번에서는 알파가 이백이십이에요. 이 번에서는 삼백육십 곱하기 역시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로 해보면 마이너스 삼백육십이니까 더하기 육십 하면 되죠. 어, 알파가 영하고 삼백육십 사이 맞고 이때는 알파가 육십이죠. 삼 번도 삼백육십 곱하기 마이너스 일로 하고서 마이너스 삼백육십이니까 더하기 이백육십을 해야 백이 나, 마이너스 백이 나오죠. 여기서는 알파가 이백육십이네요. 사백은 이제 양수니까 정수를 곱하기 일, 양수로 하고요. 더하기 사십 이렇게 되죠. 알파가 사십이네요. 칠백은 삼백육십 곱하기 일, 삼백육십이니까 칠백에서 빼면은 이백사십, 알파가 이백사십이죠. 음, 여기 알파 값들 중에 가장 작은 거 사 번이 되겠죠.